안녕하세요. 찌미떡이에요. 오늘 말씀은 사사기 16장 30절 말씀이에요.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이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삼손의 약점을 찾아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게요. 블레셋 감옥에서 두 눈이 뽑힌 상태로 맷돌을 돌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삼손은 이스라엘 사사였어요. 이 삼손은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혜를 받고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삼손에게 머리를 깎지 않도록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는 동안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는 아주 힘센 사람이 되었어요. 나귀 토끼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쳐 죽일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속임을 당해 자신의 머리카락에 대한 비밀을 다 말해버렸어요. 결국 머리카락이 잘리고 힘을 잃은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 눈이 뽑히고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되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맷돌을 돌리는 삼손을 놀렸어요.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한번 도와달라고 해봐라. 너희 하나님보다 우리 다곤 신이 훨씬 더 강한 신이다. 삼손은 눈이 뽑히고 감옥에 갇히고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했는지 깨달았어요. 시간이 지나자 잘린 삼손의 머리는 다시 자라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블레셋 방백들이 모여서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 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 신이 삼손을 자신들에게 넘겨주었다고 아주 즐거워했어요. 블레셋 방백들은 온 백성을 향해 말했어요. 삼손이란 놈이 우리 땅을 망쳐놓았고 우리 백성들을 많이 죽였는데 우리가 믿는 다곤 신이 우리를 도와서 이 원수를 사로잡게 되었다. 하하하. 블레셋 방백들도 매우 즐거워하며 말했어요. 삼손을 끌어내어 재주를 부리게 하자. 그럼 이 말을 듣고 방백들은 삼손을 데리고 오라고 했어요. 사람들 앞에 끌려 나온 삼손은 그들 앞에서 재주를 부렸어요. 사람들은 삼손을 조롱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했어요. 그들은 재주를 부리고 난 삼손을 기둥 사이에 세웠어요. 그때 삼손은 자신의 손을 잡고 있던 소년에게 말했어요. 나에게 신전 기둥을 찾아 그 기둥에 기대게 해줘라. 신전 기둥에 기대고 선 삼손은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주 하나님, 기도하오니 저에게 한 번만 더 힘을 주십시오. 내 두 눈을 뽑아버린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십시오. 삼손은 신전 가운데에 있는 두 기둥을 붙잡았어요. 삼손은 외쳤어요. 나는 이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겠다.
삼손은 온 힘을 다해 두 기둥을 밀었어요. 하나님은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큰 힘을 한 번 더 주셨어요. 그 신전은 무너져 버렸어요. 그 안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무려 3,000명이나 있었는데 모두 깔려 죽었어요. 삼손이 마지막에 죽인 블레셋 사람은 자신이 살아있을 때 죽인 사람보다 많았어요. 하나님은 마지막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온 삼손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잘못을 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친구들은 내가 약해서 삼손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할 때가 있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내가 뉘우치기만 하면 지난 일을 용서하시고 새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 한 주도 화이팅 승리하세요.